삼성전자 BESP-OKE OK Z 무선 청소기 210W VS2015 사이큐비는 혁신적인 청소 경험을 제공합니다. 강력한 210W 흡입력으로 미세먼지부터 큰 이물질까지 완벽하게 청소하며 다양한 브러쉬로 카펫, 마루, 패브릭 가구까지 손쉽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. 무선 설계로 자유로운 이동이 가능하고 가벼운 무게로 장시간 사용해도 부담이 없습니다. 세련된 디자인은 집안 인테리어와 조화를 이루며 지문인식 센서로 간편한 조작이 가능합니다. 구매자들은 가성비가 뛰어나고 청소가 즐거워졌다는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. 이 청소기로 집안 청소를 더욱 쉽고 빠르게 경험해보세요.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